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저희가 도착한 곳은 베트남 남부의 성 호치민 서쪽 롱안성에 위치한 롱안 세계로 병원입니다. 롱안 세계로 병원은 베트남과 인도차이나 반도의 의료선교 접촉점을 마련하기 위해 합법적인 방안으로 설립된 선교기지 병원입니다. 밥상 공동체로서 동고동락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에 각자 은사를 받은 대로 서로 봉사하며 사역하는 공동체입니다. 이를 통해 참 교회의 의미를 다시금 새기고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이곳에서 매일 새벽 예배를 시작으로 아침을 맞이하였으며 주일 예배의 특송으로 베트남에서의 첫 일정을 시작하였습니다.
그 넓은 광야로 인도하네, 새로운 길 여시네.
롱안 세계로 공동체와 빈지동 교회가 협력해서 개척하여 돕고 있는 득화교회를 방문하였습니다. 베트남 현지인들과 함께 주일 예배를 드리며 준비한 특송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곳 현지 아이들을 만나 풍선아트 사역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한 부부의 십 년의 기도의 결실로 세워진 현지 교회를 방문하였고 사랑의 집 짓기 사역을 통해 도움받은 한 가정을 방문하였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눈으로 보고 들으며 베트남 땅과 그곳 사람들을 위해 축복 기도를 하였습니다. 발길이 닿는 곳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양함으로 저희 팀 안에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베트남 현지인들에게 비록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하지는 못하지만 선교사님들의 동역자로서 예수님의 사랑을 작은 섬김으로 전하는 것만으로도 기뻤습니다. 관계 전도를 통해 보이지 않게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수고로 그 땅에 복음이 전해지고 있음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이번 베트남 선교를 통해 각자 자신의 직업을 가지고 자신의 자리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을 통해 비즈니스 선교의 중요성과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의 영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그들을 통해 일하시는 선교의 하나님을 깊이 느끼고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선교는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선교적 체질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선교적 삶을 살아내는 것은 불편하게 사는 삶이지만 가장 기쁘고 즐거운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렇게 살아가게 빚어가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매 순간 동행하시고 우리를 앞서 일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